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스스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람들이 듣는다고 하고 또 듣기를 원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책을 쓰고 하나님 말씀 듣는 방법을 어떻게 듣느냐 많이 얘기하지만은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듣는 말씀입니다. 물론 육성으로 듣는 말씀도 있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하나님 말씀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육성으로 들릴 때도 곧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는다는 것은 마음에, 즉 성령에 의해서 듣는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려면 우리 마음이 깨끗해져 있어야 들을 수 있죠. 그렇지 않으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다 막혀 있죠. 우리가 그 몸에 기가 막히면 병이 나고 문제가 생긴 것처럼 우리가 말씀이 돌아가지 않으면 병이 나고 영적으로 병이 나고 문제가 생긴 똑같이 말씀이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했습니다. 회개는 곧 그리스도의 피로서 몸과 마음을 씻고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믿기만 하면은 성령이 오시는데 성령이 오셔서 뭐하냐 하면은 우리의 죄를 알게 해주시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죄 때문에 우리가 무척 괴로움을 당하고 죽음에 있기 때문에 성령이 오셔서 그리스도의 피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죄를 자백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몸과 마음의 죄를 씻고 성령이 오셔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래서 회개하면은 그 다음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회개하면 즉 우리의 죄가 씻겨지면 예수를 믿고 돌아온 사람이 죄 사함 받은 사람이죠. 그 죄 사함 받은 사람이 계속해서 성령을 통해서 죄를 사함 받는데 죄를 사함 받게 되면은 우리가 귀가 열리고 눈이 열려서 아버지의 말씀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이제 들어와셔서 우리와 같이 식사하시는데 무슨 식사를 하냐면 영의 말씀을 가지고 얘기한 것입니다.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6장 13절을 보시면 내 말은 영이요 내 말은 생명이었습니다. 그 생명과 영의 말씀을 가지고 너와 함께 교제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말씀 들으려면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져서 성령이 오셔야만 그 성령의 말씀을 하셔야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20절 보시면은 마태복음 10장 20절 보시면은 전부 말씀하신 것이 성령이에요. 마태복음 10장 20절 거기 보시면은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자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마음의 음성, 즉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성령이 와 계셔야죠. 그래 속에 성령이 계시면은 기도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고 말씀 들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다음 말씀 보게 되면은 두 번째 말씀 보게 되면은 같이 읽으면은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태복음 13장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13장 어디를 보냐 14절 보시면은 이건 이사야의 예언이 저에게 이루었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봐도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나 들으나 다 성령이 함께하지 않으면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래서 마음이 둔해졌다는 것은 완악해졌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지지 않고 죄가 쌓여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이 깨끗이 아니하면은 결코 우리의 눈과 귀도 깨끗하지 못해서 하나님 말씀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우리 마음을 깨끗이 하는, 즉 그리스도의 피로서 몸과 마음을 씻게 되면은 마음이 깨끗해져 성령이 들어오셔서 그 성령을 통해서 눈이 뜨게 되고 성령을 통해서 귀가 열리게 돼가지고 들을 수 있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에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떠났어요. 우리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이유는 성령이 와 계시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피로서 깨끗함 받으면은 성령이 와서서 우리의 눈을 뜨어주고 우리의 귀를 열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은 몸의 등불이라고 그랬죠. 마태복음 6장 22절 보시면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래서 눈이 성하면은 몸이 아주 밝고 눈이 성하지 못하고 눈이 병나면은 몸이 어두워서 문제가 되는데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은 내 속에 있는 빛이 없으면은 더 어둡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빛이 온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이 죄로 있던 것이 밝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밝아지기만 하면 얼마든지 우리 눈이 밝아져 가지고 우리 몸이 다 비쳐서 어두운 데에서 넘어지지 않고 문제에서 헤매지 않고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등불이, 우리 눈의 등불이 밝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마음이 밝아져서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11장 보시면 그 말씀을 누가복음 11장 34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그랬습니다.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광선이 너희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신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빛이 밝아진다는 것은 우리 마음의 어둠이 끝나고 우리 마음의 둔한 것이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져서 깨끗해지기만 하면은 이제는 우리는 빛이 사람이 되어가지고 정말 어두운 데서 광선이 비치는 것처럼 가는 곳마다 우리가 빛을 비출 수 있어요. 세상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눈이 밝아진다, 귀가 잘 들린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로서 뭔가를 씻을 때 하는 말이지, 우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듣지 못한다는 것은 우리가 마음이 완악해서 그렇습니다. 즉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기 말씀하시기를 세 번째 말씀 보면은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니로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깨닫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말을 들을 줄 몰라요. 즉 들을 줄 모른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뭔가만 씻겨지지 않기 때문에 귀는 있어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귀가 있어 들어도 못 깨닫지 못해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자는 아버지를 우리가 만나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보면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권세가, 자녀의 권세가 된다 그랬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실 때 우리는 아버지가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반드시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 자녀 아니기 때문에, 자기 아버지가 아니기 때문에 말을 들을 수가 없죠. 그래서 너 여기 말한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 즉 아버지의 자녀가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들으려면 아버지의 자녀가 되어야죠. 다시 말해서 아버지 자녀가 된 것은 예수를 믿어야 아버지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얼마든지 성경 말씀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성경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고. 그러면 예수를 믿고 말씀을 보고 들을 때 그때 성령이 점점 충만해져 가지고 그 말씀을 깨닫게 되고 그 말씀을 알게 되고 그 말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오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요한복음 14장 20절을 보시면 보혜사 성령 오시면, 즉 내 이름으로 보내서 성령 오면은 내가 말한 것 생각나게 되고 또 모든 것을 알게 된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14장 보시면 성령 오셔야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0절 보시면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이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오셔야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성령이 오셔야 아버지의 음성은 곧 그리스도의 음성이죠. 아버지께 들은 말씀을 그리스도께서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듣는 말씀은 아버지의 말씀이지만 그리스도를 통해 듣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듣는 것이죠. 그리스도 밖에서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기 보는 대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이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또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하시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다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즉 마음의 눈이 뜨여서, 육신의 눈 뜨어도 우리가 밝은 것과 마찬가지로 마음의 눈이 뜨면은 완전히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눈에 뜨이는, 즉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 마음의 음성을 듣는 거죠. 그런 음성을 듣는 때가 언제가 제일 좋으냐면 새벽이 제일 좋습니다. 새벽에는 우리가 자고 일어나서 가장 조용한 때입니다. 그때 가장 조용한 때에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다른 때도 물론 들을 수 있지만은 제일 듣기 좋은 시간이죠. 그래서 새벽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새벽 기도에 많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음성을 듣는 것도 예수를 믿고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해서 그것을 계속 듣고 보고 그러는 가운데 말씀으로서 묵상이 되어 들어와 있는 그 말씀이 성령의 인도받아가지고 그때그때 성령께서 우리가 필요한 때에 영의 양식을 공급해 주십니다. 다시 음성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듣고 우리는 일하는 거예요. 음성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참 답답하죠. 하나님을 듣지 못하고 성경 읽어도 믿지 않고 읽기 때문에, 성경을 보아도 믿지 않고 보기 때문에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를 믿고 기도하면 성령이 충만해지고, 예수를 믿고 찬송하면 성령이 충만해지고, 예수를 믿고 성경 말씀을 보면 성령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할수록 아버지 음성은 더 확실하고 아주 자세히 들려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얘기를 많이 하고 세상 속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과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죠. 왜냐하면 모든 세상 것이 전부 하나님 말씀을 막고 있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4장 4절을 보시면은 고린도후서 4장 전부 이 마귀가 세상에 우리 하나님 말씀을 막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4장 4절을 보시면은 3절부터 보면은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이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아버지께서는 우리 속에 들어와서 역사하시려고 하는데 막한 마귀, 즉 세상의 모든 일들이 우리를 막고 있죠. 우리의 생각을 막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복잡해지고 근심 염려하고 또 세상의 것을 자꾸 보고 듣고 하면은 그 전부 우리 아버지께서 주시는 말씀을 다 그 빛을 막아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빛이 점점 어두워진 것입니다. 우리 마음 빛이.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을 자꾸 듣고 보고 하는 동안에 성령께서 그때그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잠언서 4장에 보시면은 아주 귀한 말씀 우리 주십니다. 같이 읽으시면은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물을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러다 보면 영어를 보시면 더 확실하게 My son, give attention to my words. Incline your ear to my sayings. Do not let them depart from your eyes. Keep them in the midst of your heart. For they are life to those who find them and health to all their flesh. Keep your heart with all diligence, for out of it spring the issues of life. 요 마지막 두 절 보면 keep your heart with all diligence, for out of it spring the issues of life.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그리고 내 눈에서 말씀 떠나지 않게 하라. 그렇게 하면은 즉 우리 입속에 들어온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져 가지고 믿음의 말씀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마음속에 들어가지고. 그래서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은 언제나 말씀을 계속 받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성을 안 들어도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통해서 얼마든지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마태복음 13장에 조금 더 나와서 보시면은 마태복음 13장에 보시면은 거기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17절에 보시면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더랬어요. 보세요. 선지자도 하나님 말씀 듣는 사람이에요. 또 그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 오시기 전까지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냐, 우리 눈이 얼마나 복되냐, 우리 귀가 얼마나 복되냐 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되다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보기 때문에 복된 것입니다. 옛날 선지자가 들을 수 없었던 것, 옛날 선지자 만날 수 없었던 것을 만나는 것이, 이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할렐루야. 놀라운 얘기죠. 그래서 우리 마음을 항상 지키라. 마음을 전적으로 지키라는 것은 그 마음을 언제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놓고 있으라 했어요. 깨끗하게 놓고 있으면은 거기서부터 무엇이 나오냐면 생명의 말씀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keep your heart with all diligence, for out of it spring the issues of life. 즉 생명의 모든 말씀이 나온다. 어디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4장 14절 보시면 거기에 딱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이. 요한복음 4장, 요한복음 14절, 4장 14절 말씀. 거기 보시면은 이 말씀이 여기 딱 되어 있어요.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4장 14절에 보시면 14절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니 이랬습니다. 주는 물을, 즉 예수 그리스도께 주는 생명의 물, 성령을 주게 되면은, 성령을 마시게 되면은 절대로 목마르지 않는다. 그리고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영생의 샘물, 즉 하나님 말씀이 솟아나는 거죠. 마음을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이 씻고 나면은 그 마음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샘솟는다고 했어요. 그 샘솟는 말씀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자꾸 머리로 알아가지고 머리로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요한 7장에 보시면 요한 7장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생수같이 흘러나와서는 어떻게 하느냐. 7장 38절 보시면 요한복음 7장 38절 같이 읽으시면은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그리스도의 피로 마음을 깨끗이 한 자에게는, 그 마음을 지킨 자, 그 마음을 깨끗이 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즉 그리스도의 성령을 통해서 말씀이 들어와서 머릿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뱃속에 들어온 것이 뱃속에 들어와서 그것이 전체 우리 몸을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생수에 흐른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가지고 머리로 생각하고 거기 머리로 또 계산해보고 reason으로 따져보고 그렇지만 그건 흐르지 못해요. 머릿속에 그냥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쓸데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이제 성령을 통해서 우리 몸에 들어오면서 그 몸에 들어와 전부 곳곳으로 전부 생수의 강이 흘러나가요. 마치 우리 몸의 기가 그냥 다 뚫려가지고 전부 돌아가면 건강한 것처럼 우리 몸이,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 피로서 딱 깨끗해지면은 말씀이 들어와서 막 돌아오기 때문에 생수의 강이 흐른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잠언에서 나온 예언의 말씀이에요.
내 마음을 지키기만 하면은 내 마음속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말씀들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흘러나온다. 흘러나와서 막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돌아가니까 우리가 병 걸릴 필요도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고 문제가 다 풀릴 수밖에 없습니다. 안 돌아가니까 자꾸 문제 생기는 거예요. 기가 막히면은, 즉 한의에서 말하는 기가 막히면은 문제가 생기는 똑같이 기가 열려야 모든 것이 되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말씀 가지고 우리 몸에서 돌아가기만 하면은 전부 생수가 흘러나오니까 시원하고 만족하고 기쁘고 그냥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돌아가니까 교회에서 열심으로 배우긴 배우는데, 열심으로 배우는데 그 배우는 사람이 죄에 쌓였기 때문에 도대체 이 진리를 알 수가 없어요. 디모데후서 3장 6절 보시면, 디모데후서 3장, 디모데후서 3장 6절 보시면은 저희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마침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는 항상 배우기는 배워요. 그러나 마음을 깨끗이 않고 아무리 아무리 배워도 사이다병을 씻지 않고 그냥 물을 다 먹고 사이다 냄새가 그대로 난 것입니다. 그러면 사이다병을 깨끗이 씻어고 물을 더야 그 생수가 맛이 나죠. 똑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씀이 좋고 말씀이 큰 역사가 있고 좋다 하더라도 우리 몸이 깨끗이 않은 것이 자꾸 들어가면 전부 혼합돼 가지고 엉터리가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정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본 대로 참 여자는 열심으로 배우지만은 그러나 죄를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진리의 지식에, 즉 그리스도를 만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그래서 못 만나요. 못 만나니까, 그리스도를 못 만나니까 이거는 뭐 믿는 것이 완전히 가짜죠. 그리스도를 만나야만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이 있기 때문에, 즉 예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으로 꼭 구원 주시겠다. 내가 예수를 부르면, 예수를 믿으면 내가 구원 주어. 약속을 주었어요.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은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죠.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그리스도로 피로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스도 피로서 직접 자기가 죽어서 피를 줌으로만 이루어진 거예요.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도 죄를 완전히 깨끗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서 있어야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지, 그리스도 안에 밖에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7절 보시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 원하는데 구하라 했죠. 그 말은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만 말씀이 들어올 수 있어요. 밖에서 말씀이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오고 멀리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말씀이 들어오면 그 말씀이 몸에서 막 계속 흘러나간 것입니다. 막 흘러, 생수의 강물이 흘러가니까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조금 물을 마셔도 기분이 참 상쾌한데 그 생수의 강물이, 즉 말씀의 강물이 그냥 온몸을 휘돌아다니니 얼마나 시원하고 얼마나 좋겠냐 이 말이에요. 상상만 해도 굉장한 거죠. 상상만 해도. 근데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생수에 흐른다 그랬지, 그렇지 않은 것을 가지고 생수에 흐른다는 말 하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된다. 내가 주는 물은 먹는 자는 절대로 목마르지 않고 그 속에서 영생하는 샘이 흘러나리라.
딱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버지의 음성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속 들어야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가지고 아버지 음성을 자꾸 들으면 들을수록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성령을 통하여 끊임없이 머리부터 발까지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도 정말 아버지 음성을 듣고 사는 놀라운 생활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아버지 음 듣기에는 너무나 우리의 귀가 지금 눈이 우리가 전부 잘못되어 있죠. 다른 것을 많이 보고 있고 또 다른 것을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 음성이 들을 기회가 없고 자꾸 막혀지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막혀지는 거예요. 내가 참 무슨 하나님 음성 듣고 싶은데 들었어. 그런데 새벽에는 그래도 일어나면은 아주 조용하고 우리 몸도 깨끗이 잠 자고 그래서 듣기에 아주 좋고 보기에 아주 좋은 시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새벽 한두 시간이 낮에 열 몇 시간의 가치를 갖는 거예요. 굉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벽 기도의 그 말씀이 얼마나 귀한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꼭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하나 말씀을 자꾸 묵상해서 자꾸 내 속에 돌아갈 수 있도록 성령을 자꾸 충만시켜주며 충만시켜 자꾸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꾸 넘쳐. 그래서 여기 요한복음 3장에 보시면은 성령이 충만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막 흘러들어오게 됐어요. 요한복음 3장 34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서 성령이 한량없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계속해서 풍성해진 것입니다. 성령이. 그러니까 성령 없이는 될 수 없는 성령이 들어오는 길은 그리스도의 피로서 몸과 씻을 때 들어오는 것이죠. 들어오셔서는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자꾸 들어와서 우리를 아주 풍성케 해주시고 내가 무슨 양으로 하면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한다. 요한복음 13장 말씀과 같이 생명 주신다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 양식의 말씀으로 우리를 아주 풍성케 해주십니다. 모든 문제에서 해방될 수 있는, 구속에서 해방될 수 있는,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들어오기만 하면 우리는 정말 찬양과 감사와 기쁨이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이 자꾸 내 귀에 들릴 수 있도록, 내 마음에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밝게 하고 우리의 길을 열리게 하고 그렇게 하는 그리스도의 피로서 씻어서 그래서 말씀을 자꾸 듣기를 바란 것입니다. 꼭 음성을 하나님 음성을 그냥 육성으로 들려야만 그 하나님 음성이 아닙니다. 성령의 음성으로 수없이 수없이 우리 들려오는데 우리는 귀가 둔해서 눈이 어두워서 못 보고 못 듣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과 마음을 깨끗이만 하면은 얼마든지 성령 음성을 들어서 오늘도 내일도 놀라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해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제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음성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음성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빛이 오셔서 아버지 어떤 환경에도 넘어지지 않고 어떠한 문제에도 쏠리지 않고 어떠한 벽에도 넘어지지 않은 놀라운 빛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이 음성을 우리에게 듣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피를 주었사오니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해져서 아버지 음성에 들어옴으로 그리스도를 통해 들어옴으로 아버지 우리가 매일매일 생수의 강이 우리 몸 넘쳐서 건강해지고 담대해지고 기뻐지고 소망이 넘치고 평안이 넘치는 우리 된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놀라운 삶을 우리 살 수 있게 해주셨사오니 아버지여 찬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지금 살아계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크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